자, 필수 이제 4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부분분수 분해하는 거죠, 그죠? 어떤 거였습니까? A 곱하기 B분의 1은 두 식을 곱했을 때분의 1은 뭐라고요? B 빼기 A분의, 자, 이 공식 외워야 됩니다. 그리고 A분의 1 빼기 B분의 1이 된다. 자, 이것은 여러분 공식 아주 중요한 공식입니다. 자, 그리고 머리에 됐죠, 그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요. 자, 뭐가 A하고 뭐가 B 할지는 여러분 선택할 건데요. 되도록이면요, 작은 것을 앞에, 큰 것을 뒤에 두세요. 얘가 작죠, 그죠? 그러면 작은 것을 내가 A로 할게요. A, B. 자, 얘가 작죠? 자리 바꿀게요. A, B. 자, 작은 것을 큰 것을 뒤쪽으로. 얘 둘이 곱하는 거, 여러분 곱하는 거에 자리 바꿔도 똑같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지장 없이 자리 바꿀게요. 6, 4. 자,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요게 A고 이게 B니까 얘를 바꾸는 공식은 뭡니까? B 빼기 A분의 요거 빼기 요거는 뭐죠? 2가 되죠. 그죠? 예? 결국 어떻게 됩니까? A분의 1에. 자, 공식 그대로 씁니다. 빼기 B분의 1. 이렇게 쓰고요. 더하기, 얘도 마찬가지죠? 요거 빼기 요거 하면 얼마죠? X 빼기 2에 빼기 X 빼기 4 하면 큰 거 작은 빼기가 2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얘는 2분의 1에 A분의 1 빼기 B분의 1이다. 자, 이렇게 되고요. 자, 얘도 마찬가지죠? 요거 빼기 요거 하면 2분의 1 되죠. 그래서 2분의 1에 어떻게 해요? X 빼기 6분의 1 빼기 X 빼기 4분의 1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2분의 1은 다 앞으로 뺄게요. 2분의 1은 앞으로 다 뺄게요. 2분의 1 앞으로 다 빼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얘는 더하기요. 어떻게 됩니까? X, 자, 뭐하고? X 빼기 2하고 빼기잖아요. 그죠? 빼기 더하니까 빼기 날아가고요. 또 x 빼기 4하고 얘 플러스 날아가죠. 그죠? 남은 게 뭡니까? 얘는 2분의 1에 마이너스 x분의 1 플러스 x 마이너스 6분의 1. 제가 x 마이너스 6분의 1에다가 빼기 x분의 1 할게요. 자, 이제 통분하면 되겠죠? 자, 통분할게요. 얘는 x에 x 마이너스 1을 통분하면 이렇게 가죠. X. 빼기. 자, 조심하세요. 가로 x 빼기 6. 자, 빼기 빼기 날아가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죠. 그죠? 플러스 6이 되겠죠. 자, 얘랑 얘랑 약분되네요. 이렇게 되니까 결국 우리가 원하는 것은 x의 x 마이너스 6분의 3이 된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것이 답이 된다 하는 거고요. 자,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유제 4-1번을 보겠습니다. 자, 유제 4-1번.
자, 이제 4-1번. 자, 이거 보세요. 얘도 마찬가지로 부분수 문제죠. 그죠? A, B, 2 이래 되겠죠. 그죠? 자, 쌤 얘는 어떻게 할까요? 2는요? 뭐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죠? 2 앞으로 빼고요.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와 똑같은 식이 된다는 소리입니다. 알겠죠? 자, 이게 하는 이유가요. 자, 이제 볼게요. 얘는 공식 쓰면 b 빼기 a분의 1. 이거 빼기 이거 얼마죠? X 플러스 1 빼기 x 마이너스 1이 2죠. 그죠? 날아가니까, 그죠? 그러면 얘 어떻게 돼요? 2분의 1에 2분의 1에 근데 여기 2 있죠. 그죠? 여러분 2분의 1에 앞에 여기 2 있으니까 1이 돼버리죠. 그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바로 x 마이너스 1분의 1, a분의 1 빼기 b분의 1이고요. 자, 마찬가지입니다. 이것 빼기 이거는 2죠. 그죠? 2분의 1인데 얘가 2가 있죠. 날아가 버리고 플러스 1 되니까 a분의 1 빼기 b분의 1이다. 이렇게 됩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죠. 이것 빼기 이거는 2잖아요. 그죠? 2분의 1이니까 2 날아가 버리고요. 얘는 x 플러스 3분의 1 빼기 x 플러스 5분의 1이다. 되나요? 날아가죠? 뭐만 남습니까? x 마이너스 1분의 1 빼기 x 플러스 5분의 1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뭐죠? 통분하면 되겠죠? 자, 최소 공배수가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5니까 자, 요 놈은 요로 오고요. 그죠? 자, 마이너스 1 땐 조심하세요. 가로 씌워야 됩니다. 이렇게 되고요. 자, 이것을 정리하면 x 날아가 버리고, 그죠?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5에 5 빼기 빼기 1, 6이 되겠죠? 이렇게 정리된다 하는 겁니다. 자, 이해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정리되고요. 자, 그 다음에 2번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으로. 자, 2번. 자, 이거 번분수식인데요. 2 빼기, 잘 보세요. 또 여기서요. 2 빼기, 잘 보십시오. 또 있네요. 2 빼기 x분의 1, 그것도 또 분수가 되네요. 그죠? 1, 1, 이렇게 되죠. 그죠? 자, 이럴 때는요. 맨 밑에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계산하는 게 좋아요. 자, 얘부터 계산할게요. 2 빼기 x분의 1은요. 자, x로 통분하면요. 얘는 2x 빼기 1이죠. 그죠? 그래서 얘를 어떻게 처리한다고요? 2x, x에 2x 빼기 1로 처리하자. 근데 이 1은 뭐죠? 1은 1분의 1이잖아요. 그죠? 그럼 뭐죠? 내항끼리 곱하고 외항끼리 곱하면 같은 거. 자, 이거 이해하시죠? 자, 1은 1분의 1로 내가 바꿨어요. 그래서 이것을 여기다 갖다 대입하고 요거분의 요거야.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2x-1분의 x가 되겠죠. 그래서 요걸 싹 지워버리면 얘는 뭐가 됩니까?
2x 마이너스 1분의 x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는 분모 얘부터 얘를 정리해야 되겠죠. 그죠? 얘를 정리하면요. 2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x는, 자, 통분할까요? 2x 마이너스 1로 통분하면 2, 2x 마이너스 1 그리고 빼기 x가 되겠죠. 자, 이것을 정리할까요? 2x 마이너스 1에, 자, 이렇게 하면 4x죠. 그죠? 4x 빼기 x 하면 얼마죠? 3x가 되네요. 자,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2죠. 이렇게 되네요. 뭐가요? 얘가 뭐가 된다? 2x 마이너스 1분의 3x 마이너스 2다. 자, 얘도 번분식인데 1은 1분의 1을 쓸 수 있으니까 내항끼리 외항끼리 곱하면 된다. 자, 이것을 이제 정리할게요. 2 빼기 1 곱하기 2번은 3x 마이너스 2. 1 곱하기 2번은 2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제 최종적으로 얘 통분하면 되겠네요. 그죠? 자, 이제 얘 통분할까요? 자, 통분하면요. 3x 마이너스 2로 통분하면 2에 3x 마이너스 2 그리고 빼기, 자, 가로 마이너스 묶을 땐 가로 씌워야 됩니다. 2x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러면 얘는 3x 마이너스 2에 요래하면 6x, 요래하면 마이너스 4, 요래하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플러스 1이다 하는 거죠. 자, 이것을 정리하면 3x 마이너스 2에 6x 빼기 2x는 4x, 마이너스 4 더하기 1은 마이너스 3. 이래서 얘를 간단히 정리하면 이렇게 나온다 하는 겁니다. 자, 이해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정리하고요. 자, 그 다음에 4-2번을 보겠습니다. 자, 유제 4-2번. 자, 유제 4-2번. 자, 다음 식의 분모를 0으로 하지 않는 모든 실수. 항등식이죠. 그죠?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것이 성립한다. 자, 다시 말해서, 자, 여러분, 제가 바로 인수분해 할게요. x제곱 더하기 2x는 x 더하기 x의 x 더하기 2분의 1. 자, 두 번째 것도 인수분해 합니다. 얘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됩니까? x의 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8은 인수분해 4, 2죠. 그죠? X 더하기 2, 자, 작은 것부터 쓸게요. X 더하기 4 분의 1, 그죠? 더하기 1. 자, 그 다음 뭐 있습니까? x제곱 더하기 10x 더하기 얼마입니까? 24죠. 그죠? 얘는 6, 4죠. 뿔뿔, 그죠? 그러면 얘는 x 플러스 4에 x 플러스 1이다. 이거의 1인데 얘를 통분해서 정리하니까 x의 x 플러스 b분의 a더라. 이 정리된 값을 구하시오라고 하는 겁니다. 되나요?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얘 부분분수 문제죠. 그죠? 요게 a고 b면 b 빼기 a분의 2분의 1이죠. 그죠?
네, 얘는 x분의 1 빼기 x 플러스 2분의 1. 자, 보세요. 얘도 이거 빼기 이거는 뭐죠? 2분의 1이죠. 그죠? 2분의 1 같이 묶어버릴게요. 그러면 이거죠? 이거분의 이거 빼기 a분의 1 빼기 b분의 1이다. 더하기 요거 빼기 요거 똑같이 2분의 1이죠. 그래서 2분의 1 묶어버리고요. 얘는 a분의 1 빼기 b분의 1이다. 자, 이렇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죠? 자, 요건 어떻게 됩니까? 다 날아가버리죠. 그죠? 그렇죠? 남는 게 뭡니까? 얘는 2분의 1에 x분의 1 마이너스 x 플러스 6분의 1이다. 이렇게 되겠죠. 이제 통분하면 끝나겠네요. 그죠? 2분의 1에, 자, 통분할까요? 얘는 x에 x 플러스 6에, 자, 6 이렇게 할게요. X 플러스 6 오고요. 이쪽에요. 얘는 x가 오죠. 그죠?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날아가 버리네요. 그죠? 요 2분의 1 있죠? 그죠? 그러면 이 약분하면 3이 되고 얘는 1이 되네요. 그럼 결국은 뭡니까? 얘는 x에 x 더하기 6에 얼마죠? 3이 돼버리죠. 그죠? 자, 구하는 게 뭡니까? 이제는 구하는 게 a죠? A는 3이고요. 그죠? 자, b가 얘죠. 그죠? B는 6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구하는 것은 a, b를 각각 구하라 했네요. 그죠? 그래서 a는 3, b는 6이다. 이렇게 적으면 됩니다.